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바벨론이라는 강력한 적이 나타나자 주변국들은 힘을 합치는, 합칩니다. 어제는 적이었지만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었습니다. 나라가 없어진다는데 국가적 자존심이나 민족주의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남유다 왕국도 나라를 살리려는 마음으로 애굽과 손을 잡습니다. 이전에 적대국이었던 민족들과도 손을 잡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삼국을 통일한 신라가 중국 당나라와 연합군을 맺은 적이 있습니다. 구한말 외세의 침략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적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벗어나기 위해 다른 나라의 도움을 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나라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남유다도 주변국의 도움을 구하고 서로 연합한 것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국가 간의 협력이 군사적 협력으로만 그치지 않고 문화적 또 정신적, 종교적인 영역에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데 있습니다. 남유다 역대 왕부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기보다는 다른 나라들과 다른 나라의 신들과 연합을 택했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가나안 신들과 연합하는 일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들 연합군은 바벨론 제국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각 나라들은 파괴되었고 민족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남유다 왕국도 왕궁과 성전이 파괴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 요직에 있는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이스라엘이 전쟁에 져서 나라가 없어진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이 있었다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북이스라엘 정권에 비하면 남유다는 선하고 의롭다고 생각했기에 정권이 무너지고 나라가 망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유다 왕국을 포함하여 고대 근동 지역의 민족과 나라들은 거대한 제국 바벨론의 속국이 되고 맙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바벨론의 지배 아래 살아가는 것이 익숙하게 됩니다. 가나안 신들뿐 아니라 강대국 바벨론의 신들의 영향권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이러한 익숙함이 영원할 것 같던 어느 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합니다. 바벨론과 바벨론의 신들은 위기에 빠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 민족의 신들 보고 소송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너희가 참 신임을 증명하라는 뜻입니다. 이십이 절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여호와 하나님은 앞으로 바벨론이 망한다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면, 즉 너희 신들이 바벨론을 보호할 것이면 앞으로 바벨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말해 보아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이십삼 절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이십사 절 말씀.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대제국 바벨론이니 바벨론의 신들은 얼마나 강력한 신이겠습니까? 그런데도 오늘 성경 말씀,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는 허망한 존재다 라고 말씀합니다. 전에는 동방에서 그리고 지금은 북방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한 사람을 일으켜 보내십니다. 이십오 절 바벨론 동쪽 바사왕 고레스는 주전 오백오십 년에 바벨론을 정복하고 메대 바사의 왕이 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신들이라면 고레스의 출현과 승리를 미리 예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막아야 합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신들은 미래에 대해 침묵하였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은 고레스의 등장과 승리를 예언하고 그 백성들에게 이십칠 절 알려주고 계십니다. 무려 고레스가 등장하기 전부터 말이죠. 하나님 홀로 고레스의 승리와 바벨론의 멸망을 결정하셨습니다. 우상들은 아무것도 아니기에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십구 절 내용입니다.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세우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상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왕권이나 정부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우상은 세상을 무질서와 혼란에 빠뜨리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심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 주셔서 오늘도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역사 속에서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